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격이 다른 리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유엔 총회에서 감동적인 연설을 한 세계적인 케이팝 스타 방탄소년단은 모든 면에서 다른 아이돌 그룹과 차별이 됩니다. 그들의 출세작인 Fake Love의 가사를 한번 살펴볼까요? 슬퍼도 기쁜 척 할 수가 있었어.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 할 수가 있었어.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길. 내 모든 약점들은 다 숨겨지길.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. 네, 일회용 인스턴트 사랑을 주제로 한 다른 케이팝 가사에 비해 단연 돋보이는 가사입니다. 방탄소년단에 몰입하는 자녀의 부모들이 이 가사를 듣고 함께 팬이 되었다고 합니다. 삶의 철학과 깊은 사랑의 힘을 청소년들에게 들려준 격이 있는 다른 차별되는 가사입니다. 이 가사 덕분에 이들의 유엔 총회 연설은 훌륭하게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. 방탄소년단은 케이팝의 일반적인 방식을 한 차원 높은 품격으로 돌파한 것입니다. 미래의 리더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? 방탄소년단. 한마디로 그들은 격이 다른 리더라고 생각합니다. 부하 직원들이 리더를 볼 때 인품, 태도, 능력 등 모든 면에서 격이 다르다는 생각을 갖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격이 다른 리더는 어느 시대에나 훌륭한 인재였습니다. 그러나 제로섬 전쟁 중인 지금은 그런 리더가 더욱 필요해졌습니다.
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합니다.